반갑습니다. 줄쌤이에요. 강의 시작하자마자 인성이 형님이 보여서 깜짝 놀랐죠. 오늘은 영화 더킹을 촬영한 대전의 한 치킨집으로 강의를 해볼 거예요. 자, 지금 손가락 보이죠? 꼬꼬라고 보이죠? 인성이 형님도 나온 그 치킨집 바로 강의 시작해 볼게요. 우리 수강생 여러분 반갑습니다. 맛집 일타 강사 줄쌤이에요. 자, 이 치킨집은 영화 촬영한 곳이라고 소개하려는 게 아니고 대전에서 유명한 치킨집입니다, 원래. 그리고 쌤 동생뻘 정도 됩니다. 영업을 삼십 년 정도 했다고 하니까 쌤 동생뻘 되죠. 네, 안으로 들어가 보죠. 안은 최근에 리뉴얼을 해서 깔끔하게 바꿨습니다. 동네에서 흔하게 볼 수 있는 치킨집이죠. 건물 구조가 특이해서 안으로 계속 들어가는 거지. 지금 이곳 무궁화호 기차 탄 거 아닙니다. 쌤이 가장 선호하는 자리는 저렇게 커튼 쳐져 있는 곳인데 이곳 딱 보면 거의 둘이서 면접 봐야 될 것 같죠? 면접 보는 상무님은 없으니까 안심해도 될 부분이고요. 시끄러운 거 싫어하시고 조용하게 작업하실 분들은 이 커튼방으로 자리하셔서 조용히 작업하시면 됩니다. 작업하란다고 해서 너무 큰 작업은 하시지 마시고요. 조금 작은 작업을 하는 걸 추천드릴게요. 자, 이게 메뉴판입니다. 그냥 동네 통닭집이랑 가격은 비슷하죠? 쌤은 저 위에 후라이드 치킨 시켰습니다. 쌤 개인적으로는 후라이드 치킨이 이 집에서 제일 맛있어요. 그리고 주류는 이렇게 있습니다. 이 집이 또 생맥이 맛있는데 그만큼 장사가 잘 되니까 생맥 회전이 빨라서 생맥주가 아주 맛있습니다. 샐러드는 우리 어렸을 때 가장 많이 먹었던 케요네즈 샐러드가 나옵니다. 자, 오늘의 주류는 메뉴가 치킨인 만큼 생맥주로 시켰습니다. 요즘 날씨가 슬슬 풀리고 있어서 이제 맥주가 맛있어지는 계절이 오고 있죠. 개인적으로 쌤은 맥주는 딱 한두 잔이 맛있어서 그 한두 잔 먹은 다음에는 바로 소주로 갈아탑니다. 정말 배불러서 맥주는 많이 못 먹겠어요. 맥주를 꿀꺽꿀꺽 한 잔 마시고 있을 때 나왔습니다. 이게 후라이드 치킨인데 우리가 아는 페리카나 치킨이나 멕시카나 치킨처럼 잘게 토막 쳐서 나오는 치킨이 아니죠. 구성은 큰 다리 두 개와 큰 날개 두 개, 큰 몸통 두 개, 이렇게 해서 여섯 조각이 나옵니다. 두 개, 두 개, 두 개씩 나오니까 혼자 다리 두 개 먹으면 안 됩니다. 다리를 두 개 먹는 건 여자친구나 와이프도 용서가 안 되는 부분이죠. 다리 때문에 싸울 것 같은 분들은 비비큐 자메이카 통다리 시켜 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여기 치킨 맛은 염지가 아주 잘 돼서 간이 딱 적당하고 먹어보면 알겠지만 저 튀김옷이 굉장히 바삭하고 맛있어요.
쌤이 생각했을 때 이 집만의 튀기는 기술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쌤 개인적으로 케이에프씨처럼 튀김옷 두꺼운 치킨을 안 좋아하는데 이 집 치킨이 튀김옷이 두껍지가 않습니다. 지금 보게 되면 알겠지만 역시 다리부터 사라졌죠. 다리가 없는 부분이고요. 다리 말고 날개도 맛있는데 어렸을 때부터 부모님들한테 많이 속았죠. 날개 먹으면 바람 핀다고. 쌤이 살면서 지금까지 날개를 한 천 개 정도 먹었을 건데 그 말이 사실이면 저는 바람을 한 오백 번 폈었어야 되는 게 맞고요. 그러니까 부모님이 저희한테 거짓말 친 거죠. 부모님들이 날개를 잡수시려고 거짓말 친 거예요. 이 집에 오면 그런 걱정은 하지 마시고 마음껏 날개를 뜯어 드세요. 자, 이날도 맛있게 먹었습니다. 이날 갈 때 같이 가신 분이 맛있다고 집에 갖다 준다면서 한 마리 포장을 했어요. 자, 그럼 총평 가야죠. 옛날 스타일의 오리지널 후라이드 치킨을 맛볼 수 있는 맛있는 집이고요. 그리고 나름대로 감성도 있죠.
그리고 오래됐는데도 리뉴얼을 해서 상당히 모든 게 깔끔했습니다. 이날의 단점은 딱히 없었어요. 제가 불편하다고 느낀 게 없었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잘 먹었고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지금 보시는 곳이 은행동 으능정 이거리 끝입니다. 저쪽이 마우스 보이죠? 그리고 옆에 보면 저기 춘천 닭갈비 보이죠? 왼쪽에 그 방향으로 위로 조금만 올라가면, 여기서 또 조금만 올라가면, 여기서 왼쪽으로 딱 틀면, 자, 꼬꼬치킨 여기 보이죠? 여기입니다. 위치 잘 찾아가세요.